예, 이번에는 예제 8.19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조물은 cantilever 빔에 등분포 하중이 떨어지고 있는데 끝단에 스프링이 있는 경우입니다. 일단 뭐 처짐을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처짐을 한번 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펜이 예, 그 cantilever가 이렇게 있고요. 끝부분에 스프링이 달려 있는데 스프링 강성은 그냥 KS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등분포 하중 오메가가 작용한다고 보겠습니다. 이 구조물을 cantilever와 여기 등분포가 있고 지점에 반력이 있고 R, 그리고 이 반력만큼 아래 스프링으로도 힘이 들어가겠죠. 이렇게 구조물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해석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의 구간별 휨 모멘트는 위쪽으로 R이니까 R 곱하기 X 마이너스 2분의 오메가 X의 제곱이 되겠고요. 이 부분은 축력으로 그냥 R이 들어가겠죠. 그럼 여기서 에너지는 0부터 L까지 모멘트의 제곱 그리고 나누기 휨강성 플러스 이쪽에 R의 제곱에 2 나누기 스프링 강성입니다. 여기 이렇게 되는 이유는 여기, 이게 힘과 변위 관계에서 이 그래프의 아랫부분이 에너지가 되는데요. 이 면적은, 이 에너지는 2분의 1 P 곱하기 델타입니다. 변위입니다. 근데 변위는 힘을 강성으로 나눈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여기 대입하면은 이 에너지라는 식은 다시 써보면은 2분의 강성 그리고 P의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식을 이렇게 쓴 거고요. 에너지법에서는 이 에너지를 미지의 반력으로 미분했을 때 0이 되게 하는 R 값이 이 부재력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 한번 계산기에 넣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R 곱하기 x 마이너스 나누기 2 곱하기 x의 제곱, 얘를 m1으로 저장하고 0부터 l까지 m1의 보이시나요? 제곱 나누기 힘강성 그리고 탭해서 X하고 R의 제곱 나누기 2 곱하기 KS 스프링 강성 그래서 에너지로 저장을 하고 메뉴 3, 1 눌러서 solve 한 다음에 미분 R을, 그러니까 에너지를 R로 미분해서 0이 되는 R을 구해라 하면은 이 R, 그러니까 스프링에 들어가는 부재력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오메가 L의 4승 스프링 강성 그리고 8 KS의 L의 3승 플러스 3EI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부분의 지점 치마를 알고 싶으면 치마는 여기서 알 수 있죠. 치마는 요 R을 강성으로 나눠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R을 컨트롤 C하고 이쪽 가져와서 나누기 KS 하면은 이것이 변위입니다. 변위는 다시 써보면 3 오메가 L의 4승 8 L의 3승 스프링 강성 플러스 3EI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만약에 메뉴 4번 4번 만약에 스프링 강성이 아주 무한히 크다고 하면 이 값은 0이 되겠죠. 반대로 처짐이 없겠죠. 스프링이 아주 딱딱하다면. 반대로 스프링 강성이 매우 작아서 0, 0, 0이라면 여기는 8 EI분의 오메가 L의 4승, 그러니까 즉 그냥 여기에 등분포 하중이 있을 때 거리가 L이고 이 경우에 처짐인 8EI 분의 오메가 L의 4승과 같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문제에서는 푸는 여기 뒷부분에 해설에 나온 의도가 강성이 이제 무한히 클 때와 무한히 작을 때 어떻게 거동하는지를 설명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예제 18번까지 좀 훑어봤는데요. 뒷부분 예제 8.20이나 8.21은 제가 에너지법으로 풀어도 여기서 구한 답은 또 표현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처럼 한번 쓱 훑어보면 되는 거라서 제가 문제를 풀지 않겠습니다. 제가 앞에 예제 풀었던 것처럼 연습 문제도 여기 보시면은 이 50 대신 P를 넣고 이 구간별로 힘 모멘트 구해서 P로 미분하고, P로 편미분하고 P에 50을 넣으면 됩니다. 이것도 A와 B의 A와 B의 처짐을 구하고 싶으면 A점은 80이 있으니까 여기 80 대신 P를 넣고 B점에다가 뭐 하중 Q를 넣어서 이걸 다 total 에너지 구하시고 편미분하면 됩니다. 뭐 다 같은 방식이어서 뭐 여기도 100 대신에 P를 넣으면 되고 여기 뭐 A점에 P를 넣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. A점에 이렇게 수평으로 P를 넣으면 되겠죠. AB의 수직 처짐이면 여기 2P, 3P가 있는데 이건 같은 경우는 2P, 3P가 있으니까 여기다가는 하나 더 Q, 여기는 뭐 R 이렇게 넣어서 R로 한번 미분해보고 또 이쪽 구하고 싶으면 Q로 한번 미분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수직 처짐이나 그 부분의 수평 변위 그리고 회전량을 구하고 싶으면 그 부분의 집중 하중을, 그 부분의 모멘트를 대입하고 total 에너지를 구한 다음에 편미분하면 됩니다. 이 정도 하시면은 아마 뒤에 있는 모든 정정 구조물도 풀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부정정 구조물 푸는 거는 이미 좀 그 영상을 올려서 좀 기초 부분 풀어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나중에 시간이 또 되면은 내가 다른 책 있나? 다른 책의 연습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고 정말 시간이 된다면 강구조나 철콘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구조 매뉴얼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보시면은 예, 학생들 이거 특별한 형태의, 잠시만요. 뭐 예를 들면 간단한 거부터서 이렇게 일부만 집중 등분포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 전부 회전각 처짐 구하는 공식 있는 책이 있거든요. 이거 보시면서 또 공부하시면은 도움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실무에서 많이 쓰는 책인데 학생들한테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 찍는 거는 전부 지금 공부하시는 학생들을 위한 내용이지 그 실무하시는 분이나 기술사나 기술 고시 준비하는 분들을 기준으로 한 내용이 아닙니다. 이건 다 학부생들을 위한 학부생 수준에 맞춰서 제가 생각해서 준비해서 영상을 찍은 겁니다. 아무튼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